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파워포인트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표에서 중요한 부분을 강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실행하면 기본적인 레이아웃이 실행이 됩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이죠. 이것을 제목과 표로 바꾸기 위해서 레이아웃을 제목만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위에 제목에 유럽 분기별 판매량이라고 하는 제목을 입력했습니다. 밑에 있는 여백에 표를 만들 것입니다. 삽입에서 표, 행과 열의 개수를 계산한 다음 육 곱하기 육입니다. 열 육, 행 육. 클릭을 하면 표가 슬라이드에 만들어집니다. 슬라이드의 적당한 위치에 끌어다 놓고 가로와 세로, 즉 가로와 높이를 키워줍니다. 그런 다음 표 안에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텍스트를 모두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제목은 가운데 정렬, 취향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표 역시 모두 지정한 다음 텍스트 맞춤을 이용해서 중간으로 좀 떠 있는 것을 중간으로 맞췄습니다. 제목은 가운데 정렬, 숫자는 오른쪽 정렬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왼쪽에 분기와 엔터치고 국가, 분기와 국가를 블록해서 글씨 크기를 좀 작게 하고요. 분기는 오른쪽 정렬 해줍니다. 가장 기본적인 표의 형식입니다. 지금 만든 표 형식이 파워포인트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표 스타일입니다. 이곳에 포인트를 주려고 합니다. 먼저 제목은 너무 크니까 글씨 크기를 좀 작게 합니다. 크기를 작게 하고요. 그 다음에 표도 스타일을 바꿔보겠습니다. 표 전체를 지정한 다음 디자인에서 지금 이런 형식입니다. 이렇게 배경색이 다양하게 깔려있는 스타일보다는 위아래 테두리가 있는 스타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으로 일단 바꿨습니다. 위아래 테두리가 있습니다. 그럼 분기별이 중요하니까 제목과 합계 이 두 곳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표 제목을 모두 지정한 다음 도형 채우기에서 배경색을 흐린 그레이로 바꿉니다. 그런 다음 글씨색을 좀 진한 검정색으로 바꿨습니다. 밑에 있는 합계 역시 마찬가지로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도형 채우기에서 스카이 색으로 바꿨습니다. 배경을. 그런 다음 글씨는 진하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런 다음 중간에 있는 내용들은 배경을 모두 없는 것으로, 채우기 없음으로 했습니다. 기본적인 스타일보다는 제목과 합계 이 두 가지가 포인트이니까 강조를 해봤습니다. 원본 표 스타일과 강조한 스타일이 서로 다른 파일입니다. 이 두 개의 슬라이드를 하나의 파일에 합쳐 보겠습니다. 강조한 슬라이드를 복사합니다. 그 다음 원래 있던 기본 스타일 붙여넣기 합니다. 원본 유지로 붙여넣기 하면 두 개의 슬라이드를 하나의 파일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슬라이드로 한번 보죠. 이게 원본이고요. 이것은 중요한 부분을 강조한 스타일입니다. 이번에는 표 스타일에서 가장 강조할 숫자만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독일 사 분기 합계, 이 두 숫자를 강조하려고 합니다. 두 개의 숫자를 지정한 다음 디자인에 가서 테두리 그리기가 있습니다. 이 메뉴가 나오면 여기서 선의 색을 강조하기가 가장 좋은 빨간색으로 바꿨습니다. 테두리 굵기도 좀 키워줍니다. 그런 다음 테두리에 가서 바깥쪽 테두리 하면 지정한 부분만 테두리 선이 나타납니다. 글자 색도 홈에 가서 빨간색으로 그리고 진하게 해줍니다. 이 두 개의 숫자가 눈에 상당히 들어오죠. 숫자만 강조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분기 열을 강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를 복사해서 맨 아래쪽 대고 붙여넣기, 원본 유지입니다. 사 분기를 강조해 보겠습니다. 사 분기 열을 모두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을 클릭하면 메뉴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테두리 그리기에서 선의 색을 빨간색으로 바꿉니다. 그런 다음 선의 굵기를 좀 굵게 하고요. 선 종류도 점선으로 바꿉니다. 그런 다음 테두리에서 바깥쪽 테두리 클릭합니다. 그럼 사 분기가 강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를 줄 숫자를 지정한 다음 숫자 색을 진하게 하고 숫자 색도 빨간색으로 바꿉니다. 맨 아래 합계도 마찬가지로 적용합니다. 그런 다음 사 분기에 있는 내용 자체를 더 강조합니다. 내용을 지정한 다음 도형 채우기에서 눈에 띄는 색으로 바꿉니다. 노란색으로 채워줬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만든 네 개의 스타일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쇼 기능을 이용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